명품경제학 시청자 여러분, 구정 연휴 잘 보내시, 보내고 계시는지요? 오늘의 이 강의 주제입니다. 먼저 프롤로그 화면을 보고 오늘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래경제와 투자의 맥 국민특강 시리즈입니다. 이 시리즈는 세계적 석학들과 공신력 있는 국제기구들의 미래 예측을 분석하고 검증을 해서 글로벌 성공투자의 맥을 짚어내는 강의입니다. 이 시리즈는 매주 수요일 오후 한 시에 유튜브에 있는 명품경제학 채널로 들어오시게 되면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시리즈 오십세 번째 시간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주제는 이제 다음 달이죠. 바로 삼월 달에 미국 연준의 금리 인상설과 또 지금 현재 그 국제유가 하락과 금리 인상을 통해 가지고 원래 이천십육 년도에 바로 미국이 중국과 세계 경제를 지금 위기로 몰아가고 있다. 그래서 지금 미국의 경제적 향후 패권을 갖다가 더 확고히 하기 위해서는 지금 지투로 부상한 중국 경제를 지금 확실하게 지금 눌러놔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 지금 원래 금리 인상을 하고 국제유가를 지금 폭락시켜 가지고 세계 경제를 아주 저 공황 상태로 몰아여 갈 것이다 하는 이런 음모론이 지금 유튜브나 인터넷 속에서 광범위하게 유포가 되어 있습니다. 이 음모론이 과연 어디까지가 사실인지, 또 이런 음모론이 왜 이렇게 자꾸 나오는지 거기에 대해서 오늘 아주 명쾌한 제가 해설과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최근 언론 보도 기사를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토요일이었습니다. 우리는 구정 연휴 기간이었죠. 이천십육 년 이월 육일자에 머니투데이에서 보도한 언론기사 내용입니다. 기사 제목을 보면요. 유럽 증시 일제히 하락, 미국의 금리 인상 전망이 다시 고개를 들었다. 이런 제목이고요. 기사 내용을 보면은 유럽 주요국 증시가 오일, 지난주 금요일이었죠. 일제히 내렸다. 미국의 고용 상황이 견조한 흐름을 지속하면서 미국의 금리 인상 가능성이 힘을 얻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미국의 고용지표 발표 이후에 유럽 증시의 하방 압력이 강해졌다. 범유럽 지수인 에프티에스이 유럽 퍼스트 삼백 지수는 전장 대비 영 점 팔이 퍼센트가 하락을 했고요. 범유럽 우량주인 스톡스 오십 지수는 영 점 팔구 퍼센트가 하락으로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그 이유가 오일자 금요일자에 발표된 미국 노동부가 발표한 비농업 취업자 수가 전달보다 백십오만 천 명이 증가해서 연방준비제도 미국 중앙은행이죠. 연준이 원하는 월간 십만 명의 추세를 크게 웃돌았다. 이 고용지표가. 또한 실업률이 개선됐고 실업률이 일월 달에 비로소 오 퍼센트대 이하로 사 점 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실업률이. 또 임금도 상승을 해서 연준의 추가 금리 인상 가능성이 커졌다. 이것 때문에 지난 금요일자에 미국과 유럽 증시가 큰 폭으로 하락을 했고 또 이번 주 월요일 날도 또 어제 화요일 날에도 미국과 유럽 증시가 또 하락을 했습니다. 자, 어, 한국의 구정 연휴 기간 동안에 지금 세계 주요 증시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그 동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다우존스 지수는 지난주 금요일 날에 미국의 금리 인상 가능성이 불거지면서 고용지표가 개선돼 가지고 마이너스 일 점 삼 퍼센트가 하락으로 장을 마감을 했고요. 월요일자, 어제 그저께죠. 팔일자에도 마이너스 일 점 일 퍼센트로 연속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중국 상해 증시는 금요일자에 마이너스 영 점 육삼 퍼센트 하락을 했고 월요일자는 휴장으로서 개장을 하지 않았습니다. 중국 증시도. 그 다음에 독일 증시는요. 지난주 금요일자에 마이너스 일 점 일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월요일자 팔일자에는 마이너스 삼 점 삼 퍼센트, 세 배 더 큰 폭으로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영국 증시도 지난주 금요일에 영 점 영육 퍼센트 하락을 했는데 월요일자 팔 일자에는 이 점 칠일 퍼센트로 금요일자 대비 아주 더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이렇게 미국과 유럽 증시가 우리 한국의 구정 연휴 기간 동안에 이렇게 큰 폭의 하락세를 보이는 근본적인 이유는 다음 달 삼월 달에 미국 연준이 이제 금리 인상을 할 거라는 그런 그 우려 때문에 이렇게 지금 급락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첫 번째 논점입니다. 이제 일월 달에 미국 고용지표와 실업률 지표가 다음 달인 삼월 달에 미국의 금리 인상을 단행할 수 있을 만큼 충분한 수치인가요? 예, 여기에 대한 답변입니다. 자, 두 번째 논점입니다. 요즘 인터넷에서 미국이 금리 인상과 국제유가 붕괴를 비밀리에 지금 주도를 해서 중국과 세계 경제를 파국으로 몰고 갈 것이라는 음모설이 퍼져 있습니다. 이 얘기가 사실일까요? 자, 이런 동영상이나 이런 네, 저 블로그의 글을 보신 분들은 굉장히 궁금해야 할 상황이죠. 제가 여기에 대해서 명쾌한 해답을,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네 번째 논점입니다. 작년에 이 명품 경제학에서 강의를 올려줬죠. 이천십육 년의 정치주기설에 의한 경제위기론, 제임스 부캐넌의 경제이론이었죠. 이 정치주기설에 의해서 올해 이천십육 년도에 글로벌 경제위기가 발생할 가능성은 없을까요? 여섯 번째 논점입니다. 지금 언론 보도를 보게 되게 되면요, 다음 달 삼월 달에 미국 연준에서 금리 인상한다, 그럴 가능성 높다, 이게 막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자, 과연 삼월 달에 미국 연준에서 금리를 인상할까요? 여기에 대한 답변입니다. 여덟 번째 논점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복잡한 현재 상황에서 주식 투자자 입장에서 최선의 투자 지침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자, 또 다음 주 수요일에는 매주 매주 터지는 경제, 그 주에 터지는 가장 핫한 이슈, 핫 이슈에 대해서 시원하고 명쾌하게 오늘처럼 풀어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